입냄새가 나시는 여러분, 입을 벌리는데 불편하신 여러분, 입에 대한 모든 불편하시 있는 여러분들은 다음 영상을 주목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일이비인후과 외과병원의 김민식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구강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구강은 흔히 우리가 입을 벌렸을 때 입술부터 목저 뒤에 있는 그 벽까지를 구강이라고 부릅니다. 구강의 여러 가지 혀의 움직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근육의 움직임, 침의 정상적인 분비, 그 다음에 건강한 치아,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같이 협심하고 협력 작용을 함으로써 우리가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또 여러 가지 질환에 쉽게 노출되고 또 감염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질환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흔히 생기는 질환은 구강건조증입니다. 입이 마르는 구강건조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탈수가 심하게 됐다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지만 당뇨나 빈혈이나 여러 가지 전신질환에 의해서도 올 수 있고요. 신경계에 작용하는 항우울 약제나 고혈압 약제 이런 약제를 드시는 분들도 올 수 있습니다. 이런 구강건조증이 생기면 일단 입이 굉장히 말라서 불편하고요. 음식물을 잘 저작하거나 식괴를 만들어서 먹는 과정이 굉장히 불편하게 되고 침에 의한 여러 가지 작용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쉽게 균이나 이런 것에 노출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심각한 질병에 노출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위험성에 노출되게 됩니다. 이러한 구강건조증의 치료는 원인을 찾아서 치료해 주는 것이 1번입니다. 전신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전신질환을 조금 교정을 해서 이러한 것들을 해주지만 침샘 자체가 약해진 경우, 특수한 약물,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약제에서 생기는 경우에는 약제를 조절해 준다든가 하는 경우도 있고요. 최근에는 침샘 내시경술을 해서 침샘에 생긴 염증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주고 침샘 기능을 활력화시켜 줌으로써 이러한 증상들을 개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러한 다양한 치료법이 있겠습니다. 구내염은 흔히 입병이라고 부르죠. 바이러스 감염이나 박테리아 감염이나 또는 여러 가지 다른 전신질환에 의해서 올 수 있고요. 그거 이외에도 염증의 일환, 구강 내 작열감 증후군, burning mouth syndrome이라는 불편한 질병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염증 또는 그런 전신질환 때문에도 올 수 있고요.
원발병소로 원인을 찾지 못하면서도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구강이 굉장히 건조해지고요. 그 다음에 혀가 움직이는 부위가 많이 착색이 되고 변색이 오고 불편해지고 화끈거림을 느낍니다. 특별히 원인을 찾지 못하는 경우에는 신경계에 작용하는 또는 이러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여러 가지 치료를 함으로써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데요. 통증을 가라앉히는 신경계 약물이라든가 구강 내 점막을 보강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 타액을 좀 더 공급한다든가 아니면 침샘 내시경술을 통해서 염증을 없애고 활력을 되찾는 방법들을 써주는 여러 가지 그러한 다양한 방법들을 쓰면 60에서 70% 환자분들이 호전을 느끼는 것으로 돼 있어서 이러한 것들을 잘 개선하는 치료를 고려해서 받으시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구강암은 입안에 소위 얘기하는 암이 생기는 것입니다. 암이 생기는데 이 구강암이 앞에서 말씀드린 구내염이나 이런 것과 초기 증상이 비슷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작은 궤양이 입안에 생겼을 때 구내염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를 하면 대개 2주 안에 호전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궤양이 지속되거나 좀 더 심해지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암이라는 것은 결국 상피 껍데기에서 생기기 때문에 점막이 먼저 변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이는 것이 점막의 색깔이 하얗게 보이는 백반증이라든가 점막의 색깔이 빨갛게 붉게 변하는 홍반증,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백반증은 10 내지 20% 암이고요. 홍반증은 더 심해서 많은 경우에는 40-50%, 약 3분의 1 이상이 암과 연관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궤양을 동반하면서 색의 변화가 오는 경우에는 따라서 빨리 우리가 조직검사를 실시하고요. 거기에 따른 처치를 해야 이러한 것들을 조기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구강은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사람이 사람답게 또는 인간이 즐겁게 음식을 먹으면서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는 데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강위생, 그 다음에 구강이 마르지 않도록 잘 유지하는, 물을 많이 먹고 필요한 경우 가글을 잘 해주는 것, 필요에 따라서는 적극적인 진료와 특수한 그런 보조 약물들을 치료해서 즐거운 생활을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이비인후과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